자, 오늘은 미래시를 정리해 드릴 건데 이 패치 내용에 따라서 바뀔 수도 있다는 점 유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참고용으로만 보세요. 자, 첫 번째로 픽업 일정입니다. 지금 차해인 픽업 일정 하고 있고 5월 15일부터 엠마 픽업이 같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차해인과 엠마가 동시에 픽업이 진행이 되고, 이게 끝나면 알리시아 픽업이 들어오게 되는데 6월 5일부터 민병구의 픽업도 같이 들어오게 돼서 차해인과 엠마가 픽업이 동시에 진행이 되고 알리시아랑 병구가 픽업이 동시에 진행이 된다. 요 정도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 알리시아, 지금 없는 캐릭인데? 하면 당연히 신캐죠. 이 친구의 정보를 조금 보면은 현재까지 공개된 정보로 봤을 때 수속형 공격력 개수를 가지고 있는 서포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전용 무기를 한번 살펴보시면은 코어 어택 데미지가 증가하는데 Ice Body Armor라는 스킬을 쓸 때 팀의 수속성 데미지를 20초 동안 증가시켜줘요. 서지우랑 같이 쓰면 굉장히 좋겠죠. 스킬들을 한번 살펴보면은 일단 일반 공격인데 여기에도 수속성 데미지가 붙어 있고요. 그리고 코어 공격 보시면은 여기도 그냥 수속성 데미지 붙어 있고, 스킬들이 중요한데 스킬을 보시면은 얼음 회오리를 소환하여 적을 공격합니다. 이동 방향으로 움직이게 되고, 이게 중요한 건데 얼음 회오리의 공격을 당하면은 30% 확률로 빙결 상태가 걸리고요. Ice Body Armor라는 것도 적용이 됩니다. 근데 이게 효과는 아직 공개된 게 없어서 넘어가도록 하고, 두 번째 스킬 보시면은 범위기인데 적중했을 때 airborne 상태가 달리게 됩니다. 오케이, 그러면은 지금 공개된 스킬로 봐서는 적을 빙결시키고 airborne 시키고 수속성 데미지를 증가를 시켜주는구나. 아, 그러면은 딜러는 아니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서포터 스킬 보시면은 이것도 범위기인데 빙결 감옷 효과를 적용해서 모든 디버프를 제거를 하고요. 공격력의 20%만큼 보호막을 생성을 합니다. 그리고 airborne 효과도 달려있고 첫 타를 적중했을 때 빙결도 걸고 스킬 사용을 했을 때 성진우에게 Ice Body Armor 효과를 적용한다고 해요. Ice Body Armor 효과가 적용되면은 전용 무기의 효과로 인해서 수속성 데미지도 같이 증가를 하게 되겠죠. 자, 다음 태그 스킬입니다. 절대 영도라는 스킬인데 이것도 범위기고요. 공격이 적중했을 때 적이 airborne 상태가 되고 마지막 공격이 적중하면은 여기도 빙결이 달려 있어요. 완전 버프랑 디버프에 특화가 되어 있습니다. 궁극기 스킬 보시면은 Absolute Zero라고 절대 영역이라는 스킬이 있는데 주변에 모든 적을 빙결을 시키고 공격을 하고요. 마지막 공격이 적중하면 airborne, 마지막 공격이 적중하면 빙결도 같이 들어가고, 궁극기를 사용했을 때 5stack의 동결 디버프 효과도 같이 걸게 되는데 아마 이속 감소나 공속 감소의 효과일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은 빙결 달려있고 airborne 달려있고 소속성 데미지 증가에 이속감도 달려있고 아군에게 보호막에 아군 디버프 제거까지 달려있는 이런 효과들로 봤을 때 딜러는 아니에요. 그래서 서지우의 자리를 위협할 존재는 아닙니다. 그냥 서지우를 고돌파를 하고 알리시아 한 마리 데려가서 그냥 소속성 데미지 증가로 서지우에게 조금 더 힘을 실어주는 역할을 하게 되지 않을까라고 추측을 해봐요. 뭐 어쨌든 그래서 이렇게 픽업 기간이 예정되어 있고요. 이 픽업 기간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픽업 뽑기권 잘 분배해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리시아는 고돌파용은 아닌 것 같아요. 또 추가로 유출된 정보들을 보면은 아티팩트 옵션 잠금을 하고 reroll을 돌리는 기능이 추가가 됩니다. 이것도 무조건 나왔어야 되는데 언제 나올지는 잘 모르겠어요. 빨리 나왔으면 좋겠고, 다음으로 유출된 거 보면은 도감이 추가가 되는데 능력치가 막 올라가는 건 아니에요. 걱정하지 마시고, 보상을 보면은 마나석을 주는 듯 싶습니다. 이게 만약에 능력치를 올려주는 거면은 그건 좀 오바겠죠? 예, 아마 마나석만 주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불칸 레이드가 추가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컨텐츠 눌러보시면은 맨 오른쪽 아래에 잠금된 게 보이실 텐데 그게 바로 불칸 레이드예요. 불칸 레이드가 추가됨에 따라서 신규 장비를 드랍하게 되는데 뭐 새로운 세트도 나오고요. 70제, 80제 장비가 드랍이 됩니다. 그래서 요게 나오면은 이제 다른 장비들은 필요 없고 이 장비들로 넘어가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 그리고 신규 그림자 어금니가 추가가 되는데 여러분들이 그림자 군단 눌러보시면은 저기 오른쪽에 잠겨있는 친구가 있어요. 그게 요 친구입니다. 코어 공격 데미지를 증가시켜주는 버프를 가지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거는 이제 완전 오피셜로 나온 건데 포인트 이벤트 일정이라고 쫙 나와 있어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되는 것, 차인 성장 이벤트가 5월 8일부터 5월 29일까지인데 헌터 성장 이벤트가 5월 13일부터 5월 17일까지 겹치게 되거든요. 그래서 5월 13일부터 헌터 SR 등급 나온 거를 진화시키고 성장을 시켜주면 됩니다. 그렇게 하면은 차인 성장 보상이랑 헌터 성장 보상이랑 같이 먹을 수가 있겠죠. 두 번째, 게이트, 던전 탐험, 아티팩트 성장 이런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헌터협회 지원 상자 있죠. 그거를 모아놨다가 이때 까시면 됩니다. 왜냐면 게이트, 폐쇄 임무, 인스턴트 던전 열쇠를 주기 때문에 이때 까가지고 한 번에 확 돌아가지고 포인트 얻는 게 중요해요. 세 번째, 무기 성장 이벤트도 열리게 되는데 성진우랑 헌터 무기 중에서 뭐 R등급이랑 SR등급 무기들이 남잖아요. 그거를 분해하지 마시고요. 이때 다 진화를 시켜 두세요. 그래가지고 포인트를 한 번에 먹어서 포인트 이벤트에 나오는 보상들을 다 먹을 수가 있습니다. 어차피 갈기 전에 업적작을 위해서 진화를 시켜야 되거든요. 이왕 진화시킬 거면 이벤트랑 같이 먹는 게 좋겠죠. 그래서 무기성장 포인트 이벤트가 열리면 이때 R등급이랑 SR등급 무기들 전부 다 진화시켜 주세요. 자, 이렇게 미래시 정보에 대해서 알아봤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